체포해주세요.
따라와.
체포, 체포. 잠깐만, 잠깐만, SCP, SCP. 아, 어떻게 올리지?
오른쪽.
이 카드로
가드 선생님.
지간 있어요, 지간 있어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사랑합니다.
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들어가요, 들어가.
게이트 게이트.
일단 제가 수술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몇 남으셨죠?
45요.
수술하는 이유가 뭐죠?
예, 빤스런 치는 거 죽이려고요.
아, 죽이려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28%.
똑똑한데요?
갑시다.
갑시다.
먼저 가지 마, 먼저 가면 죽인다. 들어와, 들어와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근데 체포도 없어요. 기다려야 돼.
아.
뭐 MTF 와서 다 죽이는 거 아니야?
내려, 다 내려, 다 내려. 가요.
NTF 5인 사격하면 다 죽는데.
지금 온다.
근데 NTF도 그 없지 않나요? 체포도구가? 빨리 들어가요, 저기 문으로.
있어요, 있어요.
벽에 벽 보고 서 있어, 그냥. 일로 와. 벽 보고 서 있어, 그냥.
제발.
벽 보고 서 있어, 벽 보고 서 있어. 체포도구 있어? 체포도구 있어? 얘네 다 딸피라 쏘면 안 돼요, 한 대도. 다 한방 컷이야.
저 됐나요?
가요. 데려가, 다 데려가.
움직이지 않습니다.
다 알고 있습니다. 수술 당한 거 알고 있습니다.
엉덩이를 카드 내려놓으십시오. 불편합니다 지금. 예? 죄수 주제에 지금 뭘 들고 있는 겁니까?
죄송합니다.
왼쪽 눈 힐끗거리지 않습니다.
이런 쓰레기가 카드 따위를 주고 있어서. 아, 카드 제 고난도 없잖아.
죄수 괴롭히는 게 제일 재밌어. 들어갑니다. 총무께서 들어갑니다. 당신 안 됐습니다. 움직이지 마십시오. 아, 이모티콘입니다. 움직이십시오 빨리.
체포동으로 왔습니다.
이모티콘 움직이십시오 빨리.
가요, 가요. 가면 돼요.
진짜 개무섭다.
들어가면 들어가, 들어가.
손 묶였습니다. 빠르게 움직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려가자.
가자. 멈춰. 오케이.
이거는 무조건 과학 테스트입니다.
<laughs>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아, 죄수 빨리 움직입니다.